지금 인생을 살면서 기다리고 있는 가장 기쁜 소식이 뭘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직장 다니신 분들은 혹시 좀 승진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소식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실질적으로 좀 연봉이 좀 인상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 좀 고민하던 문제들이 많죠. 그 고민하는 문제들이 좀 해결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있을 거고, 아니면 좀 세속적이긴 하지만 로또 복권 1등에 당첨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처럼 어려운 시대에 어느 것 하나 어느 소식이라도 좀 좋은 소식이 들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 우리의 입꼬리가 좀 훨씬 올라갈 것 같고 얼굴이 좀 펴질 것 같은데, 요즘 같은 시대에는 웃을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그런데 이런 소식은 좀 쉽게 들려오지 않죠. 오히려 그 반대의 소식만 들려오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명예퇴직의 소식이 들려오고 대출했던 그 모든 은행의 그 이자들이 올라간다라는 생각들이, 소식들이 들려오고, 고민하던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더 난감해지고 꼬이고 이런 인생의 나날들이 우리의 삶에 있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로또 복권은 여전히 안 꽝이고요. 그죠? 들려오는 소식마다 전부 기대했던 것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꼬리는 처지고 우리의 어깨도 축 처지고 뭔가 좀 겨울 날씨에 딱 맞는 쓸쓸하고 음산한 그런 우리의 일상은 아닌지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세상 사람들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세상에서 주는 이익을 바라보고 사니까 당연히 그런 소식에 귀를 기울이고 일희일비할 수 있는데, 그런데 <clears throat> 믿음을 가진 오늘 우리들은 좀 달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그런 모습으로 그런 소식을 기다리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기보다는 그런 소식을 좀 비껴갔다는 생각 때문에 인상을 펴고 또 우리의 마음이 낙심되기보다는 조금 더 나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가진 것이 있거든요. 뭘 가지셨습니까? 그게 뭡니까? 복음이죠. 할렐루야. 복음을 가진 자입니다. 세상이 갖지 못한 복 중에 가장 큰 복, 최고의 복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것이 오늘 우리 안에 어떻게 고백되어지고 표현되어지는가라는 것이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가 아마 가늠이 될 것입니다.
이 최고의 복을 가졌는데도 우리는 여전히 세상의 또 다른 것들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세상과 비교하면서 또 우리의 삶을 자꾸 이 세상적인 것과 자꾸 내 삶 속에 있는 것 없는 것들을 판단하며 살아갑니다. 계속 스스로를 갖지 못한 것 때문에 불쌍히 여기고 나는 왜 이렇게 살까 탄식하고 절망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탄절을 맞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오늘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복이 어떠한 건지, 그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이 세상적인 것과 어떠한 차별이 되어 있는지 한번 되새겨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부 영상에서 확인했듯이 다시 한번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천사가 전해준 소식을 들었습니다. 천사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2000년 전에 목자들이 들은 이 소식이 바로 복음입니다. 좋은 소식, 기쁜 소식, 복음입니다. 오늘 우리는 천사들이 전하여 준 이 소식에서 복음이 뭔지, 복음의 내용과 또 복음의 성격과 복음의 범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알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어떤 문제 때문에 짜증이 나거나 불만을 토로하거나 낙심하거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성탄절이라고 하는 어떤 전체적인 맥락처럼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텐데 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 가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복음의 내용과 복음의 범위와 복음의 성격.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이 과연 뭐냐라는 거죠. 예수를 믿고 있는데 예수를 믿는 것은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 때문에 예수를 믿는 거고, 예수 믿는 것이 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데, 이것을 다시 한번 확고히 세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복음의 내용. 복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의 내용입니다. 천사들이 목자에게 전한 소식이 뭡니까? 아기 예수가 태어날 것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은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거기에 태어난 이 아이는 바로 구원자다, 메시아, 그리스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원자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약속하신 그대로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가 다윗의 동네인 이 베들레헴 작은 마을에 태어나신다는 소식이 들려진 것입니다. 그 당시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아기는 예수님 말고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는 확실한 표적을 알려주었죠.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태어난 아기가 몇 명인지 몰라도 마구간에서 태어나서 강보에 싸여 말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 그 아기는 딱 한 명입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어디서 어떻게 나셨다라는 것까지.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복음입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는 그걸 누가 모르냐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겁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 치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라는 사실을 누가 모르겠습니까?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예수님이 기독교의 핵심적인 가치라는 것쯤은 대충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오늘 우리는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늘 얘기합니다. 밥 먹듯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에 대해서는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이 땅에 왜 오셔야만 되는지, 또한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나와 예수님과 무슨 관계가 있는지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크리스마스가 되면 신나게 캐롤을 들어가면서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축제를 벌려가면서 연말 분위기를 느끼죠. 즐깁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아마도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성탄절을 맞이해서 축제, 파티를 벌이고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당연할 것입니다. 복음이신 예수님과 별 관계가 없거든요, 그분들은. 그러니까 그렇게 모여서 더 신나게 선물을 주고받고 잔치를 벌이고 있는 거죠. 그러나 오늘 우리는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의 그 은혜를 힘입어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생활에서, 삶에서 항상 예수님이 오늘 우리의 이야기의 주제가 되어야 되고, 예수님이 늘 우리의 삶 속에 연상이 되어야 되고, 또한 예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적용이 되어야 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인 오늘 우리들이 주일이나 되어야 예수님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또 가끔가다는 성탄절이나 오늘같이 부활절이나 또 어떤 절기 이럴 때, 송구영신 예배나 이럴 때나 예수님이 좀 가끔 생각이 되어지는 정도, 그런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위대하신 하나님, 범접할 수 없는 신, 이 정도만 생각하는, 생활 속에서 예수님을 별로 기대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주님이 누구인지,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지 전혀 관계없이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많은 분들이 목걸이에 십자가를 달고 다녀요. 액세서리로 말이죠. 또 차량에도 이 미러에다가 이 십자가를 밑에다 달고 다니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 십자가가 뭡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바로 그 상징적인 표현이 십자가인데 십자가를 메고 다니고 달고 다닙니다. 그런데 그것은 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라고 알리는 정도의 표시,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인간은 세상을 살면서 가장 싫어하는 것 가운데, 하지 말아야 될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중 약속입니다. 이중 약속. 한번 예를 들어보면 제가 어떤 사람을 만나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어요. 깨끗이 차려입고 약속 장소에 나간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을 만난다는 기쁨이 있어서 설렘이 있었어요. 기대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시간을 아끼려고 그 시간에 조금 시간의 시간차를 두고 다른 사람과 또 약속을 한 거예요. 동일한 장소에서 시간만 조금 차이가 나게 약속을 잡은 거예요. 식사를 하는 약속이었는데 저와 함께 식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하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상대방은 잠시 후에 다른 사람을 만나서 또 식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하고 하는 이 식사가 그냥 즐거울 일이 별로 없어요. 시늉만 하는 겁니다. 시간이 다가오고 서둘러서 저와의 만남을 이제 그치고 다시 만남의 장소로 그냥 나가는 거죠. 여러분, 아마 이 사람으로서는 한 번 나와서 두 사람을 만난다라고 하는 이 효율성을 얘기했을 겁니다. 그렇죠? 이 바쁜 시간에 내가 같은 장소에서 시간만 조금 차이를 두고 만나면 얼마나 효율적이냐, 내 인생을 그렇게 좀 알차게 살아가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당사자인 저는 아마 기분이 많이 상할 겁니다. 저를 온전히 대하고 있지 않다는 생각이죠. 어떻게 만남 속에 이렇게 다음 만남을 또 갖고 나와 같은 식사 약속을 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저와의 약속이 먼저인지 그 상대방과의 약속이 먼저인지는 몰라도 아무튼 온전한 만남이 아니라 계산되고 효율성만 따지는 약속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불쾌한 만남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예수님을 대하는 우리의 신앙생활하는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이렇지 않은가라는 거죠. 예수님이 인생의 목적이지 않습니다. 세상에도 취할 이익을 취하고 또 그것에 예수님이 계시면 조금 나을 것 같다는 생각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예수님은 과연 어떤 기분이 드실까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온전히 당신이 중심이 되고 또 이 중심이 되는 이 자리에 내가 여기 와서 같이 이 성도들과 함께 있구나라는 그런 느낌이 드셨을까? 아니면 바쁘게 오가는 중에 시간이 맞아서 잠깐 오늘 이 자리에 와서 당신을 만나는 그런 예배가 아닐까라는 그런 느낌을 주님께서 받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것도 온통 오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은 세상적인 것, 다른 것에 관심을 가 있는 상태로, 끊임없이 우리의 이 핸드폰을 들고 있는 상태로, 다른 생각을 하는 상태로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모습으로 예수를 만나고 생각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말로만 복음을 이야기할 뿐입니다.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 복음은 아무런 능력이 될 수 없고 아무런 하나님께서 주신 역사를 일으켜낼 수도 없습니다. 진정한 변화가 있을 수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진리가 우리 삶 속에 자리매김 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복음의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복음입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라는 거죠. 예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고 예수님께서 내 삶의 목적이 되고 있는가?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입니다. 복음이라는 이 사실이, 오늘 이 복음이 내 삶 속에 있다는 사실이 나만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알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한 소식은 바로 예수님이 그들에게 오셨다는 그 자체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저들은 기뻐했습니다. 즐거워했습니다. 다른 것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양들이 잘 목양되어진다라는 것 때문에 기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더 많은 것들의 화려한 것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덧붙였다는 것 때문에 기뻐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 자체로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복음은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오셨다는 겁니다. 내 삶에 들어오셨다는 거죠. 이 삶에, 내 삶의 중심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 이 자체로 그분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되고 그분이 내 삶의 중심이 됐다는 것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이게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성도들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내 삶에 두십시오. 중심에 두십시오. 저쪽 변두리에 두시지 마시고 내 삶의 중심에 두십시오. 주님이 기뻐하시고 반드시 주님의 역사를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복음의 범위를 한번 생각해 보면 복음의 범위는 온 백성에게 해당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천사가 전해준 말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소식이, 이 소식이 미칠 범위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천사가 이렇게 말했어요. 온 백성에게 미칠 그랬어요. 복음의 영향이 미칠 범위는 한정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복음은 온 백성, 온 세계에 미쳐갑니다. 복음은 어느 한 곳에 머물러 있거나 특정 대상에게만 위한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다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야 복음이겠죠. 특정인, 어떤 사람, 어떤 민족, 어떤 나라에게만 임하는 그런 복음이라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차별이고 그건 편파적인 분이실 겁니다. 누구나 받아들일 수 있고 누구나 받아야 할 그 소식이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당시의 상황이 어땠습니까? 아까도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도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요한복음 1장 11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주님은 온 세상을 위해서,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오셨는데 그것을 예루살렘 한 곳에 가두어 둔 이 유대인들, 우리가 흔히 시오니즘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신 예수님마저 배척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변화산의 기도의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가 그 사건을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영광스럽게 변화하신 예수님께서 엘리야와 모세와 함께 있는 모습을 제자들이 본 거예요. 빅3 제자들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그걸 본 거예요. 너무도 이 판타직한 이 모습을 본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베드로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기 하나는 모세를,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초막 셋을 짓고 우리가 영원토록 여기에 있겠습니다 라고 말해요. 복음은 어느 한 곳에 머물러 있는 한정된 능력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그냥 그 자리가 좋은 거죠. 너무 기쁘잖아요. 내가 주님과 함께 있는 것도 기쁜데 그 주님이 우리의 우상이었던 모세 또 엘리야 선지자와 함께 같이 계시는 거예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정도면 우리는 모든 것을 얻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여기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환상을 깨버리십니다. 그리고 데리고 산으로 밑으로 내려가십니다. 왜요? 주님 하실 일이 있거든요. 모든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셔야 되거든요. 그 내려가셨어요. 우리를 돌아보면 반성할 지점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꾸 머물러 있으려고 합니다. 안주하려고 합니다. 초막 셋을 짓고 여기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을 다 누리려고 하죠. 우리끼리만, 여기서만 감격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도무지 온 백성에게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쁜 소식인데 그 온 백성에란 이 단서를 우리는 자꾸 망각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니까, 내게 있는 것이니까 라고 만족합니다. 그리고는 확장시키지 않으려고 합니다. 교회는 폐쇄적으로 흘러갑니다. 이웃과 단절됩니다. 복음이 온 세상에 미쳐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폐쇄적으로 바뀌어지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게 되고 밖에 버려져 밟힐 뿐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우리가 이런 복음의 능력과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과연 이 복음의 능력으로 세상 사람들과 어떤 교제를 나누고 있는지 생각해 보면 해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2025년도를 계획하면서 우리 교회 학교를 우리는 글로잇이라고 명칭하고 있잖아요. 함께 성장한 글로잇. 이 글로잇 교회 학교, 특히 이제 청소년과 청년부들을 좀 식견을 넓혀주고 경험을 쌓고 좀 온 세계, 열방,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하는 이런 꿈을 좀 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6월 달에 비전 트립을 가려고 하죠. 여러분, 이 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모아서 다음 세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꿈꾼다면 기도하십시오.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입니다. 이게 성서적인 것입니다. 이게 내가 예수를 믿고 해야 할 가장 중요하고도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이거 안 하면 폐쇄적으로 흘러갑니다. 우리끼리만 됩니다. 세상 사람들 욕먹습니다. 손가락질 당합니다. 교회는 문 닫아버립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가 그렇게 폐쇄적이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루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우리 기독교 그리스도인들은 기독교인들끼리만 똘똘 뭉칠까? 자기들끼리만 격려하고 자기들끼리만 응원하고 자기들끼리만 좋아한다 그러고 사랑한다 그러고 도무지 한 발짝도 세상으로 나가려고 하지 않는 우리의 이 습성들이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외면하는 것과 같다는, 복음의 범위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복음인데 이것을 여러분 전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만 가지려고 합니다. 이미 가진 자들끼리 소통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반드시 개혁되어져야 할 교회 모습이에요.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가 일부러 우리끼리만 뭉치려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냥 안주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에 대해서 도전하지 않는 겁니다. 개혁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유대인들이 시오니즘이라고 하는 것, 복음을 예루살렘에 가둬놨다는 것, 이런 성격을 가졌다가 예수님도 배척했잖아요. 예수님도 죽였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잖아요. 여러분, 한국 기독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런 확장성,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범위를 생각하지 않으면 오늘 우리도 똑같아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 여러분 경각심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스며 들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이웃들에게 손을 내밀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질 목적이에요. 아직도 복음을 받지 못한 이 미전도 종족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적어도 내가 가지는 못해도 그들을 위해 눈물을 흘려주고 또 내가 나름대로 선교비를 보내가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뤄갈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목적을 이루어내는 그리스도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의 주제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1장 8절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부활하신 주님께서 오늘 천사들이 전하여 준 이 말을 이렇게 바꾸어서 명령하신 그 말씀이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이에요. 천사들이 온 세상에 미칠 좋은 소식이라고 말했는데 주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 되라 확장시켜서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들은 실상은 어떻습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 예루살렘 시오니즘 거기 머물러 있는 우리의 모습들, 사마리아까지 가지도 않아요. 그렇죠? 땅 끝까지는 고사하고 사마리아까지도 가지도 않아요. 북한 땅에 대비되는 사마리아, 그 땅을 위해 우리가 얼마나 눈물을 흘리고 있는가? 헐벗고 굶주리고 탄압받고 있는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는 뭘 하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되고, 이 일을 위해서 우리 교회는 어떻게 그것을 실행에 옮겨야 될 것인가? 여러분, 이것이 살아있는 교회의 특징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성탄절은 다른 무엇보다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날, 여러분 의도적으로라도 내가 가까운 사람들에게 주님이 당신을 위해서 오신 거야. 당신을 사랑하신 주님께서 당신을 구원하러 오신 거야. 나를 그렇게 구원하셨듯이 당신도 주님께서 구원하시기 원하셔. 예수 믿고 우리 구원받읍시다. 가장 기본적으로 이 원색적인 이 복음을 나타낼 수 있는 거, 이게 바로 성탄절을 기뻐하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들도 주님이 사랑하시는 백성이고 그들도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핏값으로 세우신 자들인 줄 믿습니다. 복음이 만약 나에게만 머무르고 내 가족과 내 이웃에게 전해지지 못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이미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이 아니에요. 어떻게 이게 복음이 될 수 있습니까? 나를 통해 복음이 확산되어야 그게 복음이죠. 이 복음의 확산성이 여러분의 삶 속에 아름답게 열매 맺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복음의 성격입니다. 그 복음이 뭐냐? 그 성격이 어떤 것이냐? 구속이죠. 대속함입니다. 천사는 이렇게 말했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말했습니다. 살다 보면 여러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얼마나 좋은지 그것을 큰 기쁨에라는 이런 수식을 썼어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그 어떤 좋은 소식과 비교할 수 없는 소식이다라는 거죠. 도대체 이 좋은 소식은 어떤 것이기에 큰 기쁨이라고 표현했는가라는 거죠. 우리가 어떤 대답을 하더라도 천사가 전해준 이 좋은 소식과 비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성격이 11절에 나오고 있잖아요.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 어떤 좋은 소식과도 감히 비교할 수 없는 이 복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 주님이 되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감격과 기쁨 맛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그리고 성도들마저도 잊고 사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은 모두 모두 인간은 모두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죄인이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 가운데 있다는 사실, 이걸 우리가 잊고 있어요, 지금. 이거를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니까 구원자가 오셨다, 나의 구주로 오셨다라는 이 소식이 별로 그렇게 쏙 와닿지가 않는 거죠. 내가 죄인인 거라고 생각을 못하거든요. 내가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인식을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구원자가 오셨다라는 이 말에도 제대로 반응할 수가 없는 거죠. 영적으로 무뎌진 거죠. 깨어나야 됩니다. 자신들이 죄인이라는 걸 인식하지 못하다 보니까 구원받아야 한다는 것 역시 마찬가지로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된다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생각을 못하는 거예요. 진노의 불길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와 닿을지, 우리가 죽은 이후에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태어나고 싶어 태어났나? 살다 보니까 이렇게 살고 있고 운명적으로 살다가 그냥 가면 그만이지. 이렇게 운명론을 가지고 살아간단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히브리서 9장 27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한번 태어나서 사는 것은, 죽는 것은 정한 이치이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세상살이 하면서 이런 생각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 사실이죠. 뭐 죽은 다음에 뭐 천국이 있어, 지옥이 있어, 이런 생각을 해봐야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세상 살아가는 것과, 그죠? 뭐 그것이 돈 한 푼 뭐 유익이 됩니까? 아무 도움이 안 되죠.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 화해하지 못한 인생. 하나님이 원래 우리 가운데 이 땅에 만드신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신 그 아담과 첫사람 아담과 하와 같은 첫사람의 그 형상을 회복하지 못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의 영원한 형벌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것이 바로 성경의 진리입니다. 그것이 우리 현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것이 얼마나 불행하고도 불쌍한 인생인지에 대해서 깨달은 자에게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복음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죄 없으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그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부활의 영광 가운데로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다른 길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약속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 대속으로만 구원받을 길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 소식은 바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저주와 진노보다 더 심각한 자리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런 자리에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세상에서 받는 환난, 고통, 여러분들이 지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 여러분 아무것도 아닙니다. 넉넉히 이길 힘은 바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다. 이 문제로 다 이미 해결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 사함 받았다고 하는 것을 알고 믿는 사람들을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감당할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가장 복받은 자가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설령 우리가 문제가 있어도 혹 이 세상 가운데 해결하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도 설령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 다 빼앗긴다 할지라도 절망하지 않고 일어서고 소망 가운데 주님 바라보고 나가는 자들, 이런 자들이 가장 축복된 자들이지요. 막연하게 앞으로 잘 될 것이다, 뭐 소망이 있다, 소망이 있다, 여러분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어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내 안에 있고 그 복음이 능력이 될 때 우리의 삶에는 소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근본적인 즐거움과 기쁨은 바로 거기서부터 오는 거죠. 이런 큰 기쁨의 소식이 이기 때문에 수많은 천군과 천사가 찬양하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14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라. 이번 성탄절은 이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당하고 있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나는 그 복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고 하나님 백성된 자들이다. 나는 구원받은 자들이다. 나는 하나님 백성이다라고 하는 이 믿음으로 주님을 알고 믿고 따르는 자들의 기쁨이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힘든 세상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힘든 세상을 바라보지 마시고요. 나를 위해서 오신 주님을 바라보면 소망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주님께서 그 복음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소식을 전하고 그 소식으로 즐거워하고 그 소식으로 소망을 가지고 그 소식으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겨가는 하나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